8단? 아, 19단? 별로 차이 안 났어요. <laughs> 네, 별 차이 없더라고요.
그러니까 뭐 아픈 건 똑같아요.
작업장 말하는 거지, 너 지금?
네, 작업장. 그때 없었거든요. 진짜 아무런 차이 없더라고요.
블러드님, 거울님이 쓰시나?
네, 제가 쓸게요.
네.
공포 씹을 만한 거 없죠?
네, 없어요.
네, 딱히 없는 것 같고.
어, 없는데.
이거 제가 걸릴게요.
분산도 이거 심지.
안쪽으로 다 들어가세요. 제가 들어가.
문어야, 이거를 이렇게 탱 유도를 할 수가 있대.
그래요? 이거
탱이?
이거 벙님이 그때 알려줬거든? 물론 그게 꼭
100%? 100%는 아니에요.
어.
<clears throat>
먹히신 것 같은데, 근데?
네. 뭐야, 이제 끝났는데 왜 계속 씹지?
아, 저거
버그인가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추격 끝날 때 먹혔는데?
그 충분히 시간이
먹히면은 먹힌 만큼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추격, 아이고, 아이고, 아. 죄송해요. 자리 좀 이상한데? 네.
네, 자리 많이 이상했어요.
데모? 데모? 되나?
제가 계속 유도할게요.
봐봐, 이거. 그지?
음.
돼지 문어야.
이거 좋네요.
오, 망했다. <laughs> 근데 발컨이 저에게는 힘듭니다.
몇 프로 남았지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30%?
근데 먹혔나?
아니, 뭐 이렇게 먹히면은 바로 뱉거든? 아까는 좀 잘못 잡았나봐.
아, 먹혀도 뱉는다고요? 끝에?
예.
오. 야, 뭐야, 문어 몰린 것 같은데?
꼴찌. 이거
뭐,
왜 저한테 쓰죠? 얘가? <laughs>
이빨,
봐봐. 쟤 전부 줬어.
뭐 들어갔지? 이빨 들어갔나?
이빨 들어.
뭐가 들어간 거예요?
헐.
나 죽였.
뭐 신경 못 썼다, 미안.
저 튑니다.
일단 돼, 일단 천천히 해도 돼. 어차피 지금 힐러 필요한 거 아니니까. 나 지금 속수 3마리 나왔다.
와. 이때 시야에서 없어져야 돼.
안 가는데 이게 촉수가 확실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, 근데 진짜로.
어떻게, 안 해도 되겠죠?
아니, 아니, 저 노전부, 노전부.
오케이.
끝났는데 뭐. 나 버틸 수 있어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내가 가수 빠른
어딨어? 아, 살아나셨네.
일어나졌어. 크, 촉수 갓겜.
아, 나도 촉수 저만큼 터졌으면 좋겠다, 진짜. 5번?
뭐, 어이?
내가 내 집눈 썼는데.
예상 외에 반대 곳으로 튀어서 깜짝 놀랐.
대상이 없습니다.
한번 쓰고 쿵쿵 까.
<laughs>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이거 뭔가 합이 좀 안 맞는데 뭐.
쿵쿵
<laughs>
오늘?
<laughs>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쿵쿵 따였는데 튕기기.
암사 근데 진짜 딜이 좀, 아, 나도 가까이 가야 되는데 이거.
제가 차단 볼 테니까 아무거나 쪼이딜 하셔도 돼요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오히려
파열 없는 게 너무 좋.
네, 파열 머시기 없는 게 너무 좋아요. 딜할 때는.
게이지가 쌓이면 오히려 힐러는 딜하기가 더 좋은가?
그쵸?
왜요?
힐 안 해도 되니까.
어차피 예. 어차피 안 아 그냥
아, 대놓고가 된?
네. 미친 척하고 되지 않나 그거?
뭐 되긴 하죠.
형님 어저께 했잖아요, 그거.
뭐
어제 그제 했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. 나 그래도 힐은 많이 해줬지. 기본적으로. 안 될 뿐이었지만.
그니까 안 한 거나 마찬가지 그게.
아니요. 했어 나는.
<laughs>
내가 움직이는데 어떻게 안 한 게 되냐고.
네. 했죠,
바닥 깔고 올라갈게요. 저.
네.
한번 깔고.
와,
뭐야, 바닥 이미 깔았어?
석양 지우니까 안 들어가네. 저 가까이 있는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여기서 잡으시면 돼요.
암사가 그래도 괜찮아 이게. 대신 좀 오래 잡아줘야 돼.
암사 쾌속 둘둘 해서 가속으로 하니까 딜 잘 나온다던데요?
근데 내가 아는 암사는 일단 치명타거든.
근데 요때 오늘 신화한 거 카톡에 올렸는데 막
네, 오늘 신화 보니까 막 신화
가야 합니다.
95점 이상 다 했더라고요.
99점이던데요, 거의?
가속이었어요? 세팅이 아예?
예, 아니 올해 예, 다 샀대요.
가서 계속 올려서 사서 했대요.
4개인가 샀다는데.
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.
근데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거는 광기를 쌓고 전투에 임하느냐
그쵸.
그건 그렇죠.
레이드는
그냥
그거는
가능하죠.
시작하느냐 그 차이라서.
예.
귀찮지 그게. 와, 근데 제가 기절이 없어서
저 있어요.
애매하네.
쿵쿵따.
콩콩 따르나 이런 거 해주셔야 돼.
네, 지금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안 해서. 좀 이따 방패병 때.
써버렸네.
둘 다 썼어요.
어? <laughs> 헐.
<laughs>
태풍으로 밀면 애도 날 테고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어.
태풍을 밀어도 똑같아요.
이걸, 계좌는 제가 풀게요.
쓰고 있더라고요.
못 꼽주.
아, 저놈의 뭐야?
이거를 어떻게 못해.
밀어도 이게 그대.
네, 그대로 있어요.
예, 유지돼요, 얘는. 그냥 콩콩따밖에 없는데.
너도 타우린이잖아, 조드.
썼죠. <laughs>
아, 그래?
같이 썼던, 이제,
예, 없다고 할 때 바로 썼어요. <laughs>
아, 그래? 이미 썼구나.
예. 그 느낌상 없다고 하면 지금 써주세요잖아요, 보통.
이게, 어?
안돼, 나 이거 침눈 썼는데, 씨. 어머, 씨.
아, 암사 촉수까지 3개가 날라가는, 4개가 날라가는.
정해야 합니다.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저놈을 스턴 걸었는데. 오케이. 저희가 암사가 이게
오메 씨.
어? 라오 어그 쳤나?
아니요,
어느 정도 시간만 주면 괜찮아.
뭐 때리는 거에 맞았어요.
들어갈게요. 그러니까 그게 왜 널 때리지?
근처에 있어서 그 범위에 맞은 거 아닐까요?
아닌데, 원래 탱 보는 건데, 무조건.
제가 어그를 뺐을 정도의 딜을 하진 않았는데.
아, 나 데모, 아, 맞다. 한 방에 다 데모 쓰나네. <clears throat> 한 번 더 오면 데모 쓸게요. 지금
데모 바꿔 쳐야지.
여기서 잡으실 거 아니시죠? 또
아, 여기 잡을 거 아니?
거기서 잡으면 망해요.
겁나 때렸는데.
도적 있네요, 저희.
네, 22%면 뭐 충분합니다. 여기 졸탄, 이거 잡고 졸탄님만 나와주세요. 딜하시고.
안 들으시지 않아요? 들어오셨어요?
들어오신 걸로.
뜨고 있어.
네.
있어, 있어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어차피 여기 쫄 이게 뭐지?
졸탄님만 나오시면 돼요.
우리
졸탄님 이걸로 <laughs> 저거 했구나.
어차피 다 나와야 되지 않아요?
나오는
라오는 너 왜 나왔어?
안 나.
졸탄님, 앞에 쪽 유도 좀 해주세요.
와.
졸다가 저기 쫄 끄고 소멸하면은 그때 탱님이 들어오실 거라.
아, 그거.
여기 쪽, 여기 쪽. 근위병 쪽.
안으로 들어갈까요?
졸다.
아니면은
아니, 저희는 환영 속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뭐 편하실 대로 하시면 돼요.
혹시라도 전투 걸리면 못 들어오니까.
일단 끌고 갈까? 불페라가 조금 귀엽긴 하네.
많이 귀엽죠. <laughs>
아니. 뭐지 이게 근데
저 들어갔습니다. 소멸하시면 돼요.
검이구나.
예.
차단 내가 했고. 집눈 한번 써버릴까 그냥 이거.
오케이, 집는 지금
쓰세요, 쓰세요.
그러니까 빨리 터지라고. 영절 한번 쓰고.
네, 쓰세요, 쓰세요. 아무거나 다 쓰세요. 다 딜하시면 돼요. 저거 차단 없어요, 저.
문어 본다.
잘랐어요.
쿵따.
지금은 없습니다.
이제 제가 차단.
저는 20초.
이번에 라오 보네요. 그냥 맞으라 그래서.
맞을게요, 그냥.
기창님
졸타 아직 못 들어왔나 보네. 아니구나.
들어오셨어요. 예.
네, 들어왔어요.
다음에 졸타님이 차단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 기창님.
끝. 45 초라서.
와, 암사도 45초예요?
이게 특성 찍으면은 15 초가 줄기는 해. 근데 나는 이거 그 전어머 스턴 걸려고 다른 특성을 찍었거든.
내가 여기로 가야겠다. 어?
다리.
절로 가야겠구나.
여기 촉수 나오면 이거 조절이 <laughs> 안 되기 때문에
네, 조절 안 돼요.
나와버렸네.
어씨. 느려져서 맞았네. 죄송해요.
촉이 나왔어. 안 되겠다. 나 딜 그만해야겠다. <laughs> 씨.
아, 난 축성 하나도 안 나오고 있는데.
30% 내가 거의 비슷비슷하네.
제가 22%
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비슷해요.
깰게요.
네, 저도 깨요 그냥.
네, 껴세요.
나 이거 피해야 되는데.
됐어요.
좋네요.
블러드 쓰실 거예요?
네, 써야죠.
나 가운데로 가고.
이렇게 돌게요. 아, 나 생명을 꼈구나. 이제 참.
황파가 생명 그 황파 쓸 때는 생명도 괜찮다던데.
황파 없지 않나요?
예, 황파가 없습니다. 빵개입니다, 빵개.
황파 없는 탱이라니 요즘 시대에.
그러게 말입니다. 이렇게 운이 없는지 모르겠어요.
안 맞.
아, 촉수 겁나 터지네.
그니까요. 근데
빼고 빼고.
이게 다음 주에 보니까 그거 없던데 황파.
네, 이번 주에도 없어요, 아예.
예? 예.
네.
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봐야 되는데.
네.
중앙 혹시 떴어요, 인벤.
없어요 황파 그거. 파는 애가 황파 안 팔아요.
왜?
그거 뭐, 루리웹인가 어디 인벤인가 뜬 것 같은데.
여기 왜 이래?
예, 북미 쪽 뭐 거기가.
예.
여기 왜 이래?
일부러 좀 빡빡하게 돌았어. 저기 애드 날까. 근데 아직도 피가 많네.
아. 그러니까요. 딜이 이 정도면 약한 딜 아닌데 우리.
약하죠.
아니야, 아니야. 이 정도면 여기 이nem이잖아 이거.
예.
그러니까. 야, 촉수야 왜 망상을 치냐. 아, 진짜 답 없네 촉수도.
형님, 망상 치는 촉수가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
<laughs>
저는 안 나온다고요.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아, 촉수 답 없네. 망상 치고 있네. 아, 나
저 촉수 한 번 나왔어요, 한 번.
나는 지금 전체 딜에서 촉수가 10%.
정말요.
형님 이번에 세 번 나왔구만요.
그걸로 끝이지.
모으실 거예요, 이거?
아니요. 기절이 없어서 못 모아요.
아, 집는 일부러 킵해놨는데. <laughs>
여기서 키면 안 되죠.
이거 내려가면 키세요.
아, 이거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키에요.
술사 어디
뭐야. 업을 하나도 못 먹었다. 왜지?
한번 해드릴게.
뭐야?
오케이. 아야야야. 아이씨.
여기 두 마리예요.
아, 키가 또 속았어.
콩콩따를 하고 하시.
아, 쿵쿵따를 하면 되죠.
라오야, 너 이거는 피지컬의 문제가 아니라,
이게 파일럿의 차이예요. <laughs>
아, 그러니까 파일럿의 차이는 맞는데 피지컬의 문제가 아니야. 이거는 그냥 관심의 문제야.
그래. 써줘.
세기를 이만큼 들어왔는데 이쪽에서 뭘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는.
오. 아. 분산 쓸게. 그럼 피 좀 차.
급산도 써주세요.
아까 써버렸어요, 냉게에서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아,
대상이 없습니다.
아, 이번은 조금 억울한데? 아이씨.
어이구.
뭐 하시게? 모으게요?
어? 여기 있어요. 안 뛰지. 점프.
거기 계신 분들 계좌는 잘 쌓이겠어요.
아, 엄청 잘 써야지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딴다란.
이제 플레이트에 좀 적응했어요. <laughs>
네, 저도 지금 거의 뭐 적응 다 한 것 같아요.
예.
쓸만해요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뒤에 이걸, 아, 일부러 땡기신 거구나.
네.
쿵쿵 따 집는.
얘는 그냥 집눈 하셔도 되는데. <laughs>
아니, 분산될까봐.
혹시 튈까봐.
예.
졸탄님 해골 좀 봐주세요.
네.
뒤에 거 하나 왔다더.
제가 무징 볼게요.
저 조수는 누구 거인가? 라오야, 라오 조수 미쳤네.
쓸데기 없이 여기서.
네, 좋은 거다.
왜 지금 97,000이나 뽑고 있는데?
네.
네가 원하는 강딜.
20%나 해주구만. 암사 재밌단 말이야 이게. 아, 큰일 났네.
어? 갑자기 40중첩이? 벌써?
모아서 한 번에 우르르 타다닥 맞은 거 아니에요?
연결된 건가?
50종초이면 지금? 지금 사실상 뭐 거의 뭐 힐은 의미가 없겠네 지금은.
<laughs> 예.
근데 그걸 버티시는 거예요?
버텨야지 어떡해요. 도망갈 순 없죠. 도망가면 더 아픈 게 오는데.
영절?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감사.
대상이 없습니다.
쟤네 불길이 더 아파서.
아.
왜 이게 더 아프죠?
아, 이거 말고. 쟤네들이 쏘는 거.
아하.
흑손 있고 집눈도 있고.
어? 해골 좀 졸타님이 봐주세요. 아, 여기서 쿨기 써야 되는데.
집눈 다 쓰고 이거 써야 나이스 태광.
저는 좀 도망갈게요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태풍 좀 밀어주셔도 되고.
손.
태풍. 도망가 쪽으로 밀었네? <laughs>
고맙네.
내 원혼의 러쉬를 봐라. 징그럽다.
저기 타우렌이야 좀 더 커 보이는 거죠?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어, 커, 커, 커. 타우린에서 더 큰 거야.
어, 죽으셨어요?
에?
어?
안 죽었는데?
아니죠? 예.
파먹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?
어. 아니, 뭐, 탄식이 흘러나와서. 수혈 들어가세요? 아, 나구나. <laughs> 졸타님?
선.
어, 잘랐는데 왜
검사.
아니요, 한 틱 들어갔어요.
안 잘렸지? 아, 한 대 들어갔어?
네.
네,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야, 들어와 2명 아무도 경로해제는 안 해주는 거야?
아니요, 가끔 해요.
뿌목, 1번 뿌목, 2번 뿌목, 3번 실명.
안 하진 않습니다. 가끔 해요.
1번 힐러님이 먼저 해주세요.
1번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방금?
뿌목이요.
1번 헤드 부묵.
어. 수 많다. 뿌목.
뭐야, 뽀목해달라는데? 내가 이건 정화할게. 내가 여기 뒤로 가고.
라우 해제.
아?
수요일 들어가시면 돼요.
웬 해제요? 뭐 걸렸나?
어, 너가 동그란 거 걸렸어. 2번 라우 뿌목. 좀 앞으로 가서 해야 될 거야.
오케이.
졸타님, 피가 확 다시는데?
오, 졸타님.
제 그거예요.
뭐지?
망상.
저 수염 빨리 먹고 좀 빠질게요.
나 여기 맨 뒤에 거 먹게 내가.
어휴, 아야야야.
내가 이거 봐야지.
흡손 내가 쓰고 개인 성종이 뭐 하나 있으면 뭐 껍질이나 뭐야. 이거 하나 쓰자. 아프니까.
다 잡았네요.
안 죽어.
3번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어? 퍼센트 모질라다. 아씨.
그 가운데 있는 그거 저희 잡았죠, 근데.
네네, 두 마리 잡았어요.
오, 뭐야?
엄마.
한 마리만 잡지 않았어요?
두 마리 잡.
오!
시간 많으니까 한 마리 채우고 갈게요.
네, 여기서 채우실 거죠? 죽기를 잘한 건가?
<laughs>
그런가?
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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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뭐야.
모든 사람이 다 차단을 쓴 것 같아요.
나 아직
기창님이랑 졸타님 남았어. 잠깐만, 입구가 이쪽에 있으니까 저희 오른쪽으로 넘어갔다가
안
누님 다시 오셨네.
졸타님 부탁합니다.
고생해라 졸다.
고고고.
뭐 누가 방금 죽어가는데?
저요.
전 들어갔습니다.
이거 가운데 바닥 좀 깨줘야겠다. 졸타를 위해서.
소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미 하셨겠다.
바닥 깨줘야.
뭐야, 이거 아직도 아니네. 그냥 빡딜 하셔도 돼요. 어글 꽉 잡고 있으니까.
확딜하고 싶은데 제가 너무 빨라요.
<laughs> 아,
저희가 가운데 좀 해. 그거 좀 깨느라고 살짝 늦게 가서.
응?
야, 야, 야.
오오오오, 뭐야 이거.
차는 어차피 어글이 없어서 한 대만 맞아도 돼.
한 대만 죽은 거 아니었어요?
아니,
그 디버프이 쌓인 상태에서 맞으면 죽을 거야 아마 너도.
깜짝 놀랐네.
디버프 쌓이려면 이거 저걸 파쇄자를 한 대 맞아야 돼서.
아무 생각 없이 달리다가.
집눈을 쪼레다가 써야겠네 나.
아, 일줄.
1쫄.
음. 여기 좀 써야겠습니다.
제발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왜요?
1분 20초면 조금 어렵겠죠. 폭군이라서.
그러겠죠?
그렇죠.
여유롭게 해야겠다.
아, 천천히 하시게요.
블러드는 쫄 잡고 쫄 잡고 쓸게요.
네.
어차피 집눈 쓰신다 그러면 금방 녹을 거니까.
조심해.
응?
뭐야?
왜 안 죽었어?
대상이 없.
오, 나
응?
어?
어?
<laughs> 왜 이러지 나?
그런 알아갔지만 아니 시끌이란다. 이상은 알아갔지만 이제 그만 죽자. 인내 한번 돌려고.
나 순간 기창 형님 비난하려고 했는데 나도 죽네?
네, 야. 다 잡은 다음에 그런 거나 하는 거야 항상.
조심해.
일단 잡고 나서 쿵쿵 따 한번 써야겠다. 쿵쿵 따. 오씨.
오.
뭐야. 바닥 밟았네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아 이거 쫄 오늘따라 무빙이 좀 쫄든 무빙이 좀 오늘따라 페이커급인데?
폭발 딜러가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.
아니 하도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?
아니, 지금 쫄을 한 방에 녹일 만한 딜러는 없어. 다 디 스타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
없죠.
아, 네.
스타일들이라. 이게 뭐야. 딜이 약한 게 아니라.
영혼 분리.
예.
조드니 인데도 가야겠는데?
아니 저희 있는 쪽으로 오시면 안 되는데 형님.
이거 쿵쿵 따.
여기 거미 장난 아니에요.
쿵쿵 따 있지? 야, 우리 거는 우리가 무조건 다 잡아야 돼 이거. 문어 거 내가 잡아주고.
일단 저도 열심히 도트는 넣습니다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잘했어.
오, 더럽게 아프네, 폭군이라고 꼬래.
조심해.
내가 분산으로 해도 이거를 아마 한 2개 정도밖에 못 치울 건데.
아, 밟지 마세요, 밟지 마세요. 밟으면 힐 로스예요. 힐러님 잘하는 딜하는 게 나아요.
아니 저는 딜러인데요.
예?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문어님이 저만 힐 봐주시고 딜하는 게 낫다. 지금 딜 저보다 높아서.
와, 씨. 야, 한 방이네, 이게.
아이, 다 죽었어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아이,
나이스.
오, 잡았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여기 뭐 나오지?
고출장 16단이 있네.
보조무기 나올 거야. 나 줘.
폭사.
안 나왔어요.
가유 나왔는데요? <laughs> 가유 허리.
보조무기. 오, 손목이다. 나이스. 없었는데.
치특 허리.
이야.
치특 바지.
고생하셨.
폭사 나왔네. 아, 폭사 싫은데.
저도 폭사 17단인데.
오, 손목 치가.
나 이거 딱 필요한 게 딱 나와주네.